방금 들으신 곡은 뮤지컬 마이버킷리스트 저희 메인 송이죠. 네, 배두훈 씨 목소리 한번 들어봤고요. 일단 그럼 저희 토크를 좀 해보기 위해서 의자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의자를 깔고 저까지 여섯 배우분들과 함께 즐겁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을, 아, 여성분께서
되게 타이트하다.
나 어디 앉지?
너 여기.
어.
어, 아 미안해.
어? 어.
아, 다 잘 보이세요? 네, 좀 뒤로 갈까? 괜찮죠? 조금만 더 뒤로 갈까? 잘 보이세요? <laughs> 아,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두근두근.
좋아, 괜찮네요. 타원.
좋습니다. 두 번째 넘버 시연도 끝이 났습니다. 네. 그럼 저희가 편하게 얘기를 좀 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가장 첫 곡! 예, 어떤 노래였나요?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 이규형, 이규형 배우님?
에스프레소, 에스프레소.
아
두 번째 시연 중 가장 첫 곡을 부르신 이규형 배우님?
어. 아, 진짜 그렇게 말씀해 주시구나. 어, 에스프레소 더블이란 노래고요. 어, 에스프레소 더블을 원샷 해보는 게 태기의 버킷리스트 중에 있어요. 그래서 그 우리나라 일 호
맞아요. 일 세대 바리스타가 강릉에 있대요.
어.
진짜로.
네, 박이추 선생님께서 하시는 왜 웃으세요?
무슨
박유추 선생님. 어, 박유추 선생님, 이 박이추 선생님께서 하시는 그 바리스타 그 카페에 가가지고 어, 그 커피를 마시면서 부르는 노래예요, 그렇죠?
이추 선생님. 네.
네, 별 내용 없어요.
그래서 어쨌든 뭐 에스프레소 이야기도 나올 겸 해서 오늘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 또 이 회사에서 선물을 준비를 해드렸어요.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하나씩 가져가시라고.
야, 기가 막히다.
여기 다 가지고 계신데요?
어, 벌써 받으셨어요?
응.
다 받으셨어요?
우와, 나는 없, 없는데.
우와, 부럽다. 좋습니다.
아, 진행이 매끄럽지 못해요.
뭐가 이렇게 좋아?
좀 분발해 주세요.
네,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열심히 열심히 하세요.
짠티나, 짠티나.
에스프레소 더블이라는 곡의 가사 중에 뭐 사랑을 기억하고 음미하세요라는 구절이 있는데 여러분들께도 그렇게 이 작품이 기억되고 음미해달라는 뜻으로 저희가 작은 선물을 드렸는데 마음에 드세요? 이렇게 써 있었어요. 마음에 드세요? 네. 감사합니다. 이 회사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틀 만에 여러분들을 위한 이런 쇼케이스도 준비를 해드렸고 다 여러분들을 위한 거예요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네, 좋습니다.
잘한다.
자, 다음 곡 저와 예, 김태경 배우님께서 부른 갈, 아, 사실 부른 건 저만 거의 불렀죠. 갈증이란 곡이에요. 음, 갈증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제가요?
네.
직접 부르셨는데.
근데 네, 태경 배우님께서
그래요? 한번 직접 설명을 해주시죠.
제가 좀 할까요?
예.
사실 이 노래는 지금 어, 공연에는 쓰여지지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본공 때부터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만 보면 어 저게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공연이랑 붙으면 뭐 많은 이해도 좀 갈 것 같고 좀 더 즐겁게 즐기실 만한 노래 같아요. 해기가 고등학생 소년이다 보니까 아직 못 해본 게 많아서 그런 거에 대한 갈증을 강구가 해소시켜.
강구도 강구도 고등학생.
강구는 경험이 많아요.
아, 그래요?
경험이 많아요.
본인이 많은 거 아니에요?
강구가 강구가
강구가.
재밌다.
경험이 많아서.
좀 재밌어.
네, 저 두 분은 좀 잠깐 나가주시고. 네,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배우예요.
네, 여기 있을게요.
왜 이렇게 잘 걸리는지. 자, 세 번째로 부른 곡 다들 아시죠? 어제 아주 따뜻하게 디지털 싱글로 발매된 마이 버킷리스트라는 곡입니다. 음원을 공개한 지 하루 만에 배두훈 배우가 라이브로 들려드렸어요.
하루 만에
왜요?
굉장히 빠르게.
하루 만에 라이브로.
하루 만에 라이브로.
와.
노래 어떤가요? 다 음원 사이트로 들으셨어요? 네. 어, 왜 제가 부른 건 안 올라갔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. 너무 잘 부르죠? 네. 나도 불러보고 싶었는데. 왜요?
아, 진행하시죠.
아, 네, 좋습니다.
네.
아, 넘어갔구나. 실제 공연 때 해기 역을 맡은 배우와 강구 역을 맡은 배우가 모두 이 곡을 한 번씩 불러요, 번갈아 가면서 공연 때.
그걸 미리 말하면 어떡해. 우리 공연 비밀인데.
아, 진짜요?
그 비밀까지.
두 분 잠깐 나가 계시고요. 그래서 관객들이 가장 친숙하게 느끼시고 친숙하게 느끼셔야 할 곡이라 먼저 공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네, 뭐 숨어있는 멋진 노래들 많으니까 공연 때 많이 찾아오셔서 많이 들어주시고요. 다음은 저희 본격적인 토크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. 아, 빠방, 빠방. 진짜 안 맞아요. 저희가 알겠습니다.
이렇게 할 줄 알았지.
저희가 쇼케이를 위해서, 쇼케이스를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께 사전에 질문을 조금 미리 받았어요. 블로그, 페이스북, 트위터, 다모임, 어휴 <clears throat> 아니구나.
다 스타일로.
가장 많이 해주신 질문 베스트 여섯 개를 뽑았습니다. 제가 질문을 읽으면 네, 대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각 배우들이 생각하시기에 실제로 본인이 강구와 해기 중 누구와 더 비슷할까요? 비슷한 성격일까요? 각 배역을 소화하기 위해 어떻게, 이거 질문이 두 개인데?
그러니까 하나만 먼저 하면 되는, 되는 거예요.
적당히 알아서 나눠서 질문해 주세요.
그래요.
좋습니다. 자기가 맡은 배역과 그리고 사실 나는 이 배역과 더 성격이 맞아 있다. 이건 간단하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두 배우님부터.
저요? 네. 저는 뭐 핵이 <laughs> 당연히, 아, 당연히란 게 아니구나. 그 리딩할 때는 저희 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. 사실은 어, 역할 배역에 정해진 거 없이 모두 다 해기 강구 대사를 해봤는데 아 저는 욕이 전혀 입에 맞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면 욕이 욕 같지가 않아서 그냥 과감하게 해기를 선택했습니다. 네. 욕이 네, 본인 성격, 제 성격도 해기에 좀 더 맞는 것 같고 어, 같이 이제 페어를 이룬 유덕이 형 같은 경우에는 리딩할 때부터 욕이 굉장히 찰지게 잘 붙어서 어, 그렇죠.
본인 성격도 핵이.
왜 웃어요?
<laughs>
예.
삶이 강구시더라고요. 바라보시면. 네, 다음으로 뭐, 예.
아, 네.
얘기해 주시죠.
아, 저는 뭐 둘 다 좋아요. 둘 다, 둘 다 제 얘기인 것 같고, 근데 강구가 좀 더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좀 저기 착하게 살았는데, 예, 맞는 것 같아요. 착하게 살아서 오히려 더 맞는 것 같고, 좀 비슷한 이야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강구 대사를 처음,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, 와, 이거는 되게 내 얘기다 싶은 게 되게 몇 가지 있었어요.
어,
그래서 뭐 차에 불 지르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네, 그런 건 아니고 좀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서 어, 이거는 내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맞는 것 같고, 소년 빼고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네.
네.
저는 저도 강구와 해기의 모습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강구한테 있는 결핍이 저한테도 조금씩 있었던 것 같고, 해기한테 있는 되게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는 사, 를 많이 담고 싶고 그렇습니다.
저는 핵이랑 딱 맞아요. 왜 웃으세요? 저는 핵이랑 잘 맞는 거. 욕도 너무 저랑 안 어울려서 굉장히 노력 끝에 지금 하고 있는 거고.
가증스럽다.
뭐 강구랑 비슷한 데는 좀 있고요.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 다음 분.
네, 저는 어, 사실 아니 이게 이게 강구잖아요.
핵이네.
사실 강구 같은데 성격은 사실 핵이랑 잘 맞아요. 강구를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내가 왜 강구가 아니라 핵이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, 연습을 하면 할수록 강구는 못 하겠더라고요. 저는 어.
음, 나도.
핵이가 딱 잘 맞아서 성격이
원래 이렇게 페어였어요. 강구 핵이.
진짜로?
진짜요? 그래요? <laughs> 네.
무슨 얘기인지.
뭐야 이게? <laughs>
<laughs> 아, 네, 다 하셨어요?
네, 다 했어요.
아, 핵이다.
핵이다. 네.
본인은 겉은 강구지만 속은 핵이다.
어.
음, 되게 갸름해지셨어요. 느끼고 있죠? 네? 얼굴이 살도 되게 많이 빠지고 노력 엄청 많이 했어요.
열심히 살을.
그 암 환자처럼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전 옆에서 맨날 먹고 있는데 나도 해야 되나? 사람 누구나 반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순간에 뭘 꺼내느냐는 것 같고. 왜 이렇게 웃으세요? 아파 보여요? 아파 보여요?
내가 이 옆에 앉았으면 안 되는 건데, 그죠?
<laughs> 좋습니다.
하나도 안 좋아.
뭐가 좋은 건지 뭐가 좋은 건지 설명을 좀.
아, 전 반반인 것 같은데 처음부터 고민을 사실 크게 하진 않았어요. 그냥 주는 거 해야지 생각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태경이 만나고. 좋습니다. 다음 질문입니다. 고등학생 연기를 하기 위해 네? 동물 소리가 나는데?
아까 진행 잘 본다고 그렇게 자랑하지 않았어?
누가요?
저 안에서?
제가요? 시키니까 하는 거죠. 고등학생 연기를 하기 위해 난 이 부분에 가장 많이 신경 썼다. 음, 박유덕 배우님, 한번 대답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는 진짜로 고등학교 때도 이 얼굴이었어요. 안 믿기시죠? 저 고등학교 때 막 그런 유흥주점 가면은 사람들이 다 스물여섯으로 봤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제가 머리가 굉장히 길었거든요. 머리도 길었었고, 예, 저는 그래서 뭐 노력한다기보단 그때 시절을 되게 떠올리죠. 열여덟 살 때 내가 술을 먹을 땐 어땠지? 열여덟 살 때 어땠지?
아, 고등학생 때 유, 유흥주점을 가셨다고요?
다들 솔직히 말해서 다들 안 가요?
안 갔어.
아, 안 갔어요.
진짜 안 갔어.
진짜 안 갔어요.
어, 미치겠네. 아,
유흥주점까지는 안 갔어요.
좀
주점은 뭐 하는데요?
그러니까요.
아, 이 개츠비 이것들 진짜. 아, 이게, 아, 이 정서가 안 맞네. 아무튼 뭐 그래서
아니, 난 욕하는 줄 알았어.
그래서 저는 뭐 진짜 그 옛, 옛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한 십몇 년 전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 저 어떻게 했지? 예? 십몇 년 전이 아닌가? <laughs> 아무튼 간에 뭐 예, 예전 생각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사진들 찍은 것들 많이 보거든요. 이때는 참 옷을 이렇게 입었구나, 이렇게 술을 먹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.
주점에.